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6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맞이하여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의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자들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르우엘이요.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요.
르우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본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아멘. 굽은 나무가 선산을 지킨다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양지 바른 곳에서 곧게 자란 나무는 일찍 베임을 당해서 산을 떠나는 반면 척박한 땅에서 자란 볼품없는 나무가 결과적으로 그 푸르른 산을 끝까지 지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본문에서 에서는 마치 양지 바른 곳에서 자란 그런 나무와 같고 야곱은 굽은 나무와 같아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야곱을 축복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말씀을 보다 보니까요, 에서가 더 번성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이러한 에서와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시선은 믿는 자들을 향하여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창세기는 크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러한 족장들의 이야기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이 언약의 상속자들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이 족보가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브라함의 죽음 이후에 택함을 받지 못한 이스마엘의 족보가 등장을 하고요. 그 후에 이삭의 족보가 서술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보면은요, 이삭의 죽음을 기록한 창세기 35장에 이어서 오늘 36장에 보시면 언약 밖에 있는 이 에서의 족보가 먼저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서의 족보를 보시면은 딱 한 장으로 끝나요. 야곱의 이야기가 10장이 넘는 거에 비해 보면은 에서의 이야기는 굉장히 짧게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사실 세상적인 시각으로 볼 때는 이 에서가 훨씬 더 많은 업적을 남겼고요. 또 재물도 많았고 세력도 더 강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에서의 기록을 딱 한 장에 간략하게 요약을 합니다. 이 족보로 그냥 정리해버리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에서도 이삭의 후손이기에 기록을 안 할 수는 없어서 기록을 하기는 하지만 사실 이 에서의 족보는 하나님의 관심 밖에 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에서의 족보는 앞으로 나올 더 중요한 족보를 서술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언급하고 그냥 정리하는 겁니다. 에서와 야곱의 족보 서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분명히 드러나죠. 하나님의 그 시선은 믿는 자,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성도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를 참 위로해 주시고 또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해주는 부분이기도 한 것입니다. 시편 16편 3절에는 하나님께서 성도를 어떻게 바라보시는지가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성도를 귀한 자로 여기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이 모습을 보시면서 귀하게 보세요. 그리고 존귀한 삶으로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무언가를 많이 소유하고 또 많은 업적을 남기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아야 존귀하다라고 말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상황과 관계없이 어떤 업적이나 또 가진 그런 소유와 관계없이 성도를 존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자녀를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오늘 본문에서도요, 에서가 더 존귀하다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언약 백성인 야곱을 존귀하게 여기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조금은 부족하다 할지라도, 세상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좀 모자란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 안에 늘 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늘 이 은혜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지키면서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시선은 우리에게 더욱더 집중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주목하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참된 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늘 언약 안에 있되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복이라는 사실이죠. 6절에 보십시오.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6절은 에서의 소유가 많았다, 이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의 이 소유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에서 또한 소유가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서의 재산이 너무나도 많이 불어나서 가축의 수가 너무나 많아져서 이제 동생과 함께 있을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삶이 풍요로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야곱을 축복하셨습니다. 이삭이 그렇게 야곱에게 축복을 주었죠. 그런데 지금 보면은요, 오히려 에서가 축복을 더 많이 받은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의 집안이 아주 부흥을 했어요. 그래서 에서가 어떤 선택을 합니까? 지금 잘 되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은 야곱에게 분명히 선포가 되었는데 이 에서가 그렇게 복을 받았단 말이죠. 그러면 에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더 감사하며 또 하나님 안에 거해야 맞죠. 그런데 에서는 어떤 선택을 하느냐? 8절에 보니까요, 에서가 세일산으로 떠났다는 것입니다. 야곱과 도저히 함께 할 수 없으니까 에서가 떠나는데요, 세일로 가요. 이 세일은 이방 땅입니다. 재산이 불어나고 잘 되었는데, 집안이 부흥을 했는데 그 결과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의 땅, 가나안 땅을 떠나게 되는 그런 모습이 되었다는 겁니다. 야곱은 언약의 땅이라고 하는 그 가나안 땅에서 사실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딸 디나가 슬픔을 당했고요. 또 아내 라헬이 죽었고요. 또 그 이후에 아들들이 요셉을 팔아넘기고 그런 고난의 시간들이 그곳에서 있었습니다. 외우내환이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떠오를 정도로 집 안팎으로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이 야곱은요, 하나님밖에 없다. 내가 매달릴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요, 그 언약의 땅, 그 바운더리 안에서만 살았습니다. 거기를 넘어가는, 거기를 떠나는 생각을 해본 적도 없습니다. 반면 에서는 재산이 너무나 많이 불어나고 또 집안이 부흥되어지고 잘 되어지니까요, 그 약속의 땅을 오히려 떠나버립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에서가 성공한 모습입니까? 아니면 야곱이 성공한 모습입니까? 에서가 그 많은 재물을 얻고 그렇게 잘 된 것이 결과적으로 볼 때 정말 성공한 것일까요? 에서의 역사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에서의 혈통은 언약대로 유대 민족에게 제압이 되어서 편입이 됩니다. 그 흔적 자체가 지도와 역사에서 사라지게 되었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잠시 잠깐 잘 나가는 것, 또 소유가 많아지는 것, 또 명예가 높아지는 것, 여러분, 이게 진짜 성공이고 축복이라고 할 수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에서와 야곱의 이 역설을 통해서 우리 삶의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무엇이 진짜 복이고 무엇이 진짜 불행인가? 시편 73편이 이거에 대한 답을 제시합니다. 시편 73편 27절에서 28절에 보십시오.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할렐루야.
시편 73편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주님을 멀리하게 되는 것, 그것이 진짜 불행이라는 거예요. 소유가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높은 권세를 갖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는 결국 망하게 되어 있어요. 반대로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을 가까이하는 것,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는 것, 그것이 진짜 행복이요 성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에서 재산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불어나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큰 업적을 이루어내고 명성을 얻었는데 그것이 결과적으로 가나안 땅을 또 약속의 땅을 벗어나는 그러한 모습이 되게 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떠나게 만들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고 저주예요. 반대로 참 감당하기 어려운 일 앞에 힘들고 한치 앞이 안 보이는 답답한 그런 상황 속에 놓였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밖에 바라볼 것이 없고 내가 하나님밖에 매달릴 것이 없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기도의 자리를 찾고 늘 주님 앞에 매달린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진짜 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세상의 길로 떠나지 않고 주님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진짜 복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세상의 어떤 그런 기준으로 보았을 때 풍요롭고 잘 나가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오히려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가난하고 삶의 고통이 있어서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차라리 복임을 깨닫고 늘 주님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 거할 때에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면서 그 모든 문제들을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모든 근심들을 물리쳐 주시고 삶의 기쁨과 소망으로 참된 그 은혜 가운데에 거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가까이함이 복임을 늘 인식하고 늘 주님과 함께 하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성도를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성도를 존귀하게 여기시고 그 모든 관심과 즐거움을 성도에게 두세요. 시편 118편 6절에 보십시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오늘 하나님께서 나의 편이 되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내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내가 너의 편이 되어주겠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이시고 또한 전능자가 되세요. 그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도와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늘 힘을 얻어서 담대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때때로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또 삶이 힘든 그런 상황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오늘 본문의 야곱도 우리와 비슷한 생각을 했었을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은 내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하셨는데 왜 형 에서가 더 잘 되는 것일까? 나와 내 집에는 왜 이렇게 어려움이 많는 것일까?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순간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에서가 잘 되고 재물이 불어난 것이 결과적으로 누구를 위한 일이었는지를 우리가 잘 보아야 됩니다. 오히려 에서가 잘 되는 것이 에서를 위한 게 아니었어요. 그렇게 해서 구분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야곱에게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한 상황과 형편에만 우리는 시선을 고정할 것이 아니라 그 너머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형편을 다시 한번 재해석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렌즈를 통해서 믿음으로 내 삶을 돌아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편이 되신 하나님께서 억울한 자는 신원하여 주실 것이고요, 슬픔을 당한 자는 위로하여 주실 것이고, 마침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고 우리가 상황 가운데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가까이 하는 모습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